나 술 좋아해. 바람도. 아, 바람으로 빚은 술이 있다면 좋겠네. 僕はお酒が好きなんだ。あと風もね。うーん、風でできたお酒があったらいいのに。I like to drink, and I like the wind. Oh, if only there were such a thing as wind-brewed cider. 전부 한 번에 보내줄게. 자자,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? 知識の価値っていうのは単純にお金で測れるものじゃない。見えないだろ？知れないんだよ。 시간을 지체했다간 일을 끝마치지 못할 거야. 전 연금술을 연구하는 설탕이라고 해요. 당신은 수많은 곳에 가봤으니 분명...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초면에 실례지만 혹시 괜찮다면 그 여행 중에 있었던 일화를 들려줄 수 있을까요? 그럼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데. 어, 저게 뭐지? 아, 사라졌네. 가서 보고 와도 될까요? とっても可愛いピーネの天使、ヒメミヤトリだぞ。これからもどんどん可愛くなるんだから、目を離しちゃダメだよ。
派手さはそこまでないけれど、積み重ねた努力は誰より高く。ラピッツのマシロトモヤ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素晴らしい。